응? 아, 그보다,
광고를 하시는
아니, 아, 이, 혹시 무서운 데는 아니지?
네?
무서운 데는 아니지?
무슨, 아, 예, 금방 지나갑니다. 요, 요리, 요 위로 우회전.
우회전.
네, 예.
어,
헤드라이트 딱 비추고 가시면
아, 이, 이런 데도 길이,
<laughs> 처음, 처음 오셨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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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이거 운수사.
네네.
운수사 가는 길이네요.
네.
음, 분위기는 좀 어서서.
아, 괜찮, 아, 이게 뭐, 그, 어, 없어요.
뭐, 가로등도 없습니까?
없는데, 온 사람 차가 많아가지고, 예, 예.
예. 아, 그래요.
차 중, 중간에 뭐, 일단 차도 있고.
근데 왜 이런데? 어, 이상하네. 왜 도로가 나 있으면 가로등이 켜져야 되는 건데. 어느 손님이 일로 가면 물에 빠진 여자가 자주 나타난다 이런 말도 하시더라고.
아이고, 물에 물이 없는데 어디 빠질고.
그래서 나는 모르겠어요. 아니, 이쪽으로는 가지 마세요, 기사님이 이렇게 했어.
아니네.
물에 빠진 여자가 하늘 못 품어가지고 못 올라가고 여기서 막하가 사고.
음.
어, 음, 그래서 일로, 어, 차가 있긴 있는데.
아, 차도 있고, 또 지나가는 자동차도 많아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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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객님 이게 안 무섭습니까? 일로 가면.
이거 안 무서운데요.
어, 지금, 지금, 지금 엄청 떨고 있는데, 아, 어.
요거에서 좌회전해.
여기 있어요.
예, 예, 예.
아,
불이 좀 불이, 아, 됐다, 네.
어.
아, 오늘은 공기도 좋은데.
예?
공기도 좋아요, 공기가.
아, 그래, 그럼. 아, 어. 아, 난 이게 더 무서워.
<laughs>
아니, 음, 어?
보면서 가보세요. 네. 여기서 이제 조금만 더 가면 내리막길 바로 고속도로 바로 나옵니다.
아, 그거보다 머리도 툭 튀다.
내리막길 있어. 네, 제가 <laughs>
아니, 아니, 이거 선객이 가지 말라던 길인데, 이거, 이거 가면 죽은 여자가 한을 품었다고.
처음 듣습니다, 저는.
아, 아, 너무, 아, 일로 자주 가시는 것 같습니다.
아, 자주, 낮에는 자주 가요.
그래, 그래.
가족끼리 있는데 저녁에 뭐 음식이 지나지 않는.
어, 어, 이래 쭉 가면 됩니까?
네.
아니, 사이드 미러에 보니 손님 안 보이잖아요.
와요?
소, 사이드 미러에 손님이 보, 나와야 되는데, 이 보통 귀신들이 와 뒤에 사이드 미러 보면 안 보이잖아요.
네. <laughs> 아이고, 시원해라.
돌아보면 계시고. 어디서 이 화면에 안, 예, 예, 예.
조금만 더 가면 됩니다. 이제 또 앞에, 자, 앞에 잘 보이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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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또 오는 차 있을 수 있으니까.
예, 예. 예, 예, 아유, 예, 알겠습니다.
검정 마스크 쓰고 뭐 제가 그러면 더 안 보이지 뭐.
아, 이, 이거는 안전, 안전관계로. 예, 아, 손님, 예, 예.
예.
아, 손님이, 아, 깜짝 마스크 때문에 잘 안 보여.
네. <laughs>
그래도 사이드 미러에는 본래 이 룸미러에 보면은 손님이 딱 나오게 돼 있는데, 안 보이시고 아무래도 그 여자 아닌가 사람들이 말하는데,
아, 네네. 사장님은 어느 쪽 사시는 분이신데?
구포에, 예.
구포야? 아, 구포인데 이쪽으로 뭐 밤이고 안 오보시는가 보네.
아니, 밤에는 이걸, 아니, 뭐래야 손님들이 가지 말라고.
에, 참.
아, 여기 한 품은 여자분이, 어, 뭐 이쪽에 손님이 가자고 해서 가지만 중요한 건 거울에 손님이 안 나오니까 그걸 내는 거지. 아니면 뭐,
음.
아, 가도 가도 끝, 끝,
오늘 와 차가 좀 오는 차, 가는 차, 데이트하는 차, 요 옆에 요런 데도 있고 막 그러는데 없네.
아, 아, 그래요. 아, 아, 와,
지나갑니다 하고 가고 저 그래서 올라올라.
아, <coughs>
왜 내 목을
어, 어, 아, 이제 안심이다.
맞네.
사람, 사람, 사람 왔어요. 사람 있네.
안, 안 왔으면 내가 제가 거짓말을 하는 거짓말 생각.
아, 아니, 아니, 무슨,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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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님, 뭐, 살려, 아니, 아니, 살리만 주시면 뭐 해놔줘.
<laughs> 아니 그냥 농담으로. 요 밑에 전봇대.